인사이트, 지동현 기자 등호 돌싱글즈 이창수가 호감녀, 김은영을 전 여자친구 이름으로 불렀다. 지난 14일 방송된 에는 최종 선택에 앞서 마지막 밤 데이트를 하는 커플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이창수, 김은영은 데이트 상대 선택부터 커플룩까지 서로를 향한 애정을 뽐냈다. 캠핑카 데이트를 하며 알콩달콩한 분위기를 자아냈던 이창수는 난 아이가 있고 키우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부담이 될 수 있다고 조심스러워했다. 김은영은 아직 부모님에게 아이 이야기를 하지 못했다며 우리 엄마랑 전화해보는 거 어떠냐고 제안했고 이창수는 나를 뭐라고 설명해야 하냐고 진땀을 뺐다. 엄마 대신 김은영은 친구에게 영상통화를 걸었고 이창수는 자기소개를 하다가 저는 오늘 정은이랑이라고 말실수를 했다. 김은영은 정은이 누구야? 정은이. 정은이 누군데라고 이창수의 어깨를 찰싹 때렸다. 친구는 황급히 이따 전화한다고 끊었고 이창수는 은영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나 왜 이러지라며 둘러댔지만 이미 김은영은 마음이 상한 상태였다. 인터뷰에서 이창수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는데 은영이 은영이 하다가 실수를 했다고 털어놨다. 캠핑카 안 분위기는 삽시간에 얼어붙었고 김은영은 정은이 누구야? 전 여친이냐라고 계속 추궁했고 이창수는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다. 김은영은 그 사람이랑 나랑 닮았나 봐라고 했고 이창수는 그랬나 봐라고 말했다. 마음이 상한 김은영은 나 삐쳤어라고 등을 돌렸고 이창수는 미안하다며 어쩔 줄 몰라 했다. 이창수는 김채윤 김계상 커플에게 가서 내가 미쳤다. 나한테 곤장 좀 쳐달라라고 자초지종을 설명했고 김채윤은 김은영을 찾아가 마음을 다독였다. 이후 기분이 풀어진 김은영은 왜 정은이한테 가? 라고 삐친 듯 장난스럽게 말하며 이창수와 냉랭해진 분위기를 풀었다. 데이트가 끝난 후 다음날 케이블카 탑승장에서 최종 선택이 진행됐다.
남성 출연자가 타고 있는 케이블카에 여성 출연자가 탑승해 고백하면 최종 커플이 되는 방식이었다. 그러나 방송 말미 눈을 감고 있던 이창수가 갑자기 눈물을 터뜨려 궁금증을 유발한 채 5회가 마무리됐다. 네이버 TV 돌싱글즈2.